위대하신 그 박상학 대표 말이야, 공부성 날리는 사람 있잖아. 있죠? 지난주에도 우리 교회 나왔는데 가끔 어, 아니요, 여기서구나 우리. 아니, 대, 대표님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원래 우리 교회는 아니고 금란교회 다니는데 어? 애국운동 하니까 가끔 놀러 와요. 일로 오는데 일로 오세요. 이야, 어제 토요일 날 서초동에서 지르는 거 내가 들었거든요. 대표님이 방송으로. 아따, 촛대가 전광훈한테서 박상학으로 넘어갔더라고. <laughs> 나는 이제 나는 놀 테니까 대표님이 이 나라 다 건져냈어요. 이제 한마디 질러봐요. 김여정 그 기집애한테 한번 질러.
네. 아마 머지않아서 거짓과 위선이 금방 우리 속, 속히었던 아까 서정이라는 그런 분 말씀처럼 속히었던 우리 국민에게 사실과 진실로 다가갈 것입니다. 그 시건방진 여자 요정인지 하는 그 아주 그 야만의 무리들이 우리 거짓과 위선으로 공갈과 협박으로 우리 탈북자들이 사실과 진실을 가리려고 하지만은 끝내는 우리 정의가 승리한다는 것을 금방 이달 중으로 그 거짓 위선자 야만 김정은이 대갈통에 또 백만 장 쏟아 부어서 그래 저 아기물을 쓸어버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어, 장제스를 만났을 때 장제스가 아 당신 자유의 방파제 역할을 아주 잘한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담대한 분이죠. 왜 우리가 자유의 방파제냐? 우리는 자유의 파도다. 자유의 힘으로 디엠제트를 쓸어 넘어서 북한을 해방하는 거다. 우리 파도가 아니, 방파제가 아니다. 파도다. 우리가 파도의 역할을 해서 앞장에 서서 저 삼 대 수령 악의 무리를 쓰러뜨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저 비난 내용이 뭐였어요? 뭔데 그렇게 저 북한이 난리를 치고 난리. 뭐 내용을 뭔 내용을 보내?
예, 내용은 저 제일 많이 보낸 건 쿠알라룸푸르에서 김정은이 자기의 형, 형님 둘이 있습니다. 김정남이하고 김정철이 있는데 김정남이 제일 맏이지요. 소위 말하는 백두혈통에서 제일 장자거든요. 근데 그게 위협이 간다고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걸 오 년 동안 쫓아다니다가 브이엑스로 독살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압니다. 그러나 북한 인민은 모릅니다. 그 말 했다가는 햇대, 햇바닥 잘라가지고 정치범 수이서 버리거든요.
그, 그렇게 야만들입니다. 그 내용을 그대로 우리 언론에 나온 걸 칼러 사진을 이 비닐 툭툭 코딩에 비닐, 비닐 종이를 해가지고 보내고요. 또 두 번째는 미꾸라지가 진짜 용이 된 대한민국, 이런 소책자가 있습니다. 한 칠십 페이지짜리인데 한국 필름의 차피드 기사님이 쓰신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역사, 사회 문화 발전 역사. 아, 이거는 청와대의 문재앙이 국정홍보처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국군 심리전단에서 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을 북한 이천만 동포들에게 선전하는데 그것을 찌라시라고 쓰레기랍니다. 이자이 조국은 어디냐? 우리 대한민국을 이렇게 정말 백이십 개 국가 중에서 십 위권이 들어가는 이런 성공하고 발전된 우리 조국을 그렇게 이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알려주는데 이걸 쓰레기 취급을 해? 이 역도 아니냐, 문재앙이. 예. 그래 제가 솔직히 하도 언론에 떠들고 이 겁먹은, 나름 겁먹은 똥개라 했던가? 겁먹은 똥개 벌어지는 문재인이 아니요. 청와대 쓰레기들이고 얘들이 버득버득 떨어가지고요. 그래 제가 그 언론에서 난리치고 그 꼴이 너무 그래서 내가 청와대 그냥 서울에 있었다가는 청와대 불 지를 것 같아서요. 그래 조금 자제하고 시골 내려가서 삼 일 동안 핸드폰 끄고 어제 올라왔거든요. 오전에 와니까 또 어제도 전화 날리고 현재도요. 기자인지 뭔지 한 것들이 얼마나 난리치는지. 예. 우리 어, 항상 제가 전 사실 금란교회 성도입니다. 김홍도 목사님께서 육 년 전에 저를 교회를 인도하셨고요. 근데 김홍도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전광훈 목사님 대해서 말씀도 많이 하시고, 김홍수, 김홍도 목사님을 통해서 또 전광훈 목사님도 아시게 됐고요. 제, 저는 이제 어, 일, 이 부 예배에 금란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고요. 이제 김정민 다, 어, 담임 목사님 잠깐 만나고, 그리고 제가 아주 빠른 속도로 여기로 뛰어옵니다. 예, 예. 또 전광훈 목사님 또 저에게 지금 이게 분노한 마음을 평화롭게 해서요. 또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다시 또, 어, 가감한 행동을 하게끔 목사님 또 큰 성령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그 우리 너알아티비 그 애들이 밖에 청년들이 나가서 길거리에서 여론조사를 했어요. 대북 전단을 계속 날려야 되느냐 날리지 말아야 되냐 해서 딱지 붙이기를 했는데 우리 국민들의 거의 뭐 삼분의 이 내지는 오분의 사는 계속 보내야 된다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국민들이 다.
어. 그 국민들이 다 보내야 된다 그러는데 문재인은 국민들이 하자는 대로 해야죠. 맞죠?
예. 아니, 어, 얼마 전에 우리 군인들 향해서 지피에스의 고사기관총을 박상학이가 쐈습니까? 김정은이 쐈습니까? 그리고 작년에 나는 그래 이 전단을 삐라로 평화, 평화적인 방법으로 사실과 진실을 그 칠흑 같은 어둠에 조용히 북한으로 보냈는데 요 미친놈 김정은이는 작년에만 해도 열 십구 차에 걸쳐서요. 저 무슨 뭐 스칸디아 미사일인지 노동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을 막 쏴댔습니다. 동해바닷가 하다가. 우리 보통 고기 잡을 때 낚시를 잡지 않습니까? 정은이는 미사일로 또 고기 잡나 봐. 막 쏴대 이게. 이게 미친놈이 아니에요 이거. 그러냐만 인민은 쌀을 주십시오 수령님, 예? 원수님 쌀 좀 주십시오. 언제 핵미사일 달라 했나? 그 얼마나 인민들이 분노하겠습니까? 예. 그런 야만인데 그, 그 따까리처럼, 예? 바리바리 붙어가지고 그 노는 꼴을 보세요. 그, 그, 이 정권이 우리 국민에게 자존심이 없는가? 박근혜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쟤들 난리치기 해, 부단치기 합니까? 우리 최고 저놈이 어땠다니까? 북한에는 한 사람이 저놈이 존재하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에는 오천만이 저놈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악의 편에 서서 우리 국민을 어떻게 하면 입에 자갈을 묻히, 물려가지고, 예? 교도소로 끌고 갈까? 이게 사람이 먼저다 인권 변호사입니까? 역사에 체임벌린은 영국 사람들은 그런 역사에 체임벌린을 쓰레기 비급한 자라고 합니다. 히틀러하고 평화협정 맺었거든요. 그래 평화가 왔습니까? 문재인이하고 김정은이 어? 지금 사이칠 회담이요, 판문점에서 구이, 구일구 군사회담이요, 평화회담 맺었는데 히틀러하고 체임벌린이 맺은 회담보다도 더 위선적이고 잔혹한 회담이, 그 이걸 국민들께서 아셔야 되는데 솔직히 너무 속이고 있습니다 지금. 예, 겁먹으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까하고 싸우는 겁니다. 정의를 빼앗긴 평화란 있을 수 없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평화는 우리는 끝까지 한 사람이 사만 오천 명 중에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박상학이 쓰러지면 또 제이, 삼 박상학이가 나와서 저 위선자 거짓 위선자에게 계속 사실과 진실을 말할 것입니다.
이따 내 심심하면 또 불러낼 테니까요. <laughs> 대기하고.